우체국 택배에서 안 받는 건다 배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일종의 특송이죠. 야, 개X야, 개X야. 서울 출장 한번 갔다 오자. 경택항 9시. 살려주세요. 야. 이리 와. 배송사고 났어이 상황에서는 반품도 안될 거고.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어? 보안기 어딨어. 3만 원이야? 300억이야? 아니, 국정원에서 이런 경찰일까지 나서시고? 장은아 어떻게 찾을지 지금 좀 <laughs> 깜깜하시잖아, 그죠? 에이, 주변 도로, IC, 고속도로 싹다 뒤져. 당장 잡아, 알았냐? 기지국에 물려있는 폰 번호 전부 내려받아. 난 장은아 마지막 위치로 가볼 테니까.